LG전자 디오스 오브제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무조건 지금 사세요. 오늘은 LG전자 디오스 오브제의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37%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245만원인데 현재 78만 5,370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게다가 쿠폰 할인 28,500원 더하고 와우 전용 즉시 할인 11만 6,530원과 와우 전용 카드 즉시 할인 4만원까지 단돈 140만 3,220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걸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103만 6,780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냉장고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용량 선택입니다. 식재료를 많이 사두는 편이라면 작은 용량의 냉장고는 금세 답답해집니다. 특히 대가족이라면 넉넉한 수납 공간 크기를 반드시 고려하세요. 두 번째, 에너지 효율입니다. 냉장고는 하루 종일 전원을 끄지 않고 사용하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이 매우 중요합니다. 에너지 효율이 높은 모델을 선택하면, AI 자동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장기적으로 전기 요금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디자인입니다. 냉장고 디자인은 유행을 따르기보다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스타일을 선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LG전자 디오스 오브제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에너지 효율을 생각하시는 분, 그냥 이거 사세요. 인공지능 절전 케어가 모두가 잠든 시간에도 알아서 절전 모드로 전환하여 전력이 낭비되지 않도록 스스로 관리합니다. 다양한 수납 공간들을 구성해 식재료의 크기, 특성 제한 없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 신선 플러스 트레이는 선반 아래 또는 채소실 상단에 부착하고 신선 채소실은 과일, 채소를 다른 식품들과 분리해 독립적으로 보관 가능합니다. 대용량 바스켓은 다양한 식재료를 넉넉하게 보관하고 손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오브제 컬렉션 디자인으로 소재부터 컬러까지 자유롭게 조합해서 나만의 인테리어 스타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냉장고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LG전자 디오스 오브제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LG전자 디오스 오브제를 103만 6,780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